바쁜 자녀를 향한 부모님의 그리워하는 마음이 담긴 영상입니다.
세상에, 너희들이 드디어 왔구나. 이 늙은 어미가 죽기 전에 너희 얼굴이라도 보니 이제 밥할 맛이 나는구나. 어서 와, 곧 상 차릴 테니.
어머님, 이러다 상다리가 부러지겠어요. 저희 때문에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?
알았어. 알았다고. 그깟 비위 좀 맞추는 게 뭐가 대수야. 지금 거기 있어. 시끄럽고. 알았어. 알았으니까 빨리 짐 싸. 당장 돌아가야 하니까.
여보, 대체 무슨 일이에요?
가게 앞에 물건 좀 뒀다고 그걸 다 압수해 갔다는군. 우리 목숨 같은 물건들을 당장 가서 처리해야 돼.
밥 한술 뜨고 가면 안 되겠니? 이 어미가 너 먹이려고 며칠 밤낮으로 준비한 건데 제발.
밥이 지금 문제예요? 밥은 나중에 굶어 죽지 않으면 또 먹을 수 있잖아요. 비켜요. 시간 없으니까.
어머님, 죄송해요. 저희 며칠 뒤에 꼭 다시 올게요.
이거라도 가져가거라. 돌아가서 대충 볶아 먹기라도 해야지. 굶으면 어떡하니.
아, 어머니, 뭘 이런 걸 다 챙기세요. 저희 거기 가면 먹을 거 널렸어요. 대체 하루 종일 뭐가 그렇게 한가하셔서 이런 것까지 신경 쓰세요? 빨리 챙겨. 가자.
아, 맞다. 제 외투가 어머님 방에 있는데. 잠깐만요. 금방 가지고 나올게요.
여보, 아이들이 다 컸어요. 점점 더 바빠지고 이 집엔 이제 당신만 나랑 함께 있네요.
재촉 좀 하지 마. 지금 지옥 길이라도 뚫고 가고 있으니까 끊어.
우리 설날에도 어머님 혼자 계시게 했잖아요. 겨우 반나절 와놓고 또 이렇게 등 떠밀려 가다니.
감성 팔 시간 없어. 그깟 감정 노름보다 중요한 게 뭔지 몰라? 이번 물건 날아가면 우리 반년은 길바닥에 나앉아야 해. 정신 차려.
왜 그래요?
내 신분증, 설마 당신이 챙긴 거야? 이건 뭐야? 내가 주고 간 돈, 이 늙은 어미는 한 푼도 쓸 곳이 없단다.
그러니 제발 도로 가져가라. 그리고 돈 버느라 바쁜 거 알지만 그래도 가끔은 집에 들러주렴. 엄마가 따뜻한 밥 한 끼 해 먹일 수 있게.
사실 어머님이 매주 저한테 전화하셨어요. 당신 방해될까봐 혹시 바쁘진 않은지, 언제쯤 얼굴 한번 볼 수 있는지 그것만 물으셨어요.
내가 지금껏 무슨 짓을.
이제 와서 후회해요? 당신 목숨 같다는 그 물건, 당신 반년치 월급이 그렇게 아까웠어요?
엄마 한시라도 젊으실 때 챙겨드리는 게 낫지. 이 애미도 못 알아보는 짐승만도 못한 놈이 되느니 차라리 다 잃고 말겠어.
아이고, 어서, 어서 들어오너라. 하하.
가장 가까이에 있기에 때로는 그 소중함을 잊고 사는 가족이라는 이름, 오늘 부모님께 따뜻한 안부 전화 한 통 드려보는 건 어떨까요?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에게 큰 힘을 보태주세요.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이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.